<clears throat> 지금 4월 17일 오후 8시 58분. 이게 지금 팩트야? 잘 봐. 대순진리회가 전국을 휘감고 있어. 전국에 없는 데가 없어. 이거 지금 여기 동네만 해도 저기 큰 거 두 개 있어. 큰 거 작은 거. 그리고 내가 이미 큰 거 작은 거로 사람 괴롭히고 그렇게 하는 거라고 말해줬어. 나 지금 여기서 얘네들 분석 중이야. 그리고 여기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는 아저씨들 조금 상태 안 좋거든? 응? 멀쩡해 보이는데 뭔가 나사 빠진 느낌? 그 몸 느낌인지 알지? 똑똑한 사람들아. 정상인 것 같은데 뭔가 대화가 안 통하는 나사 빠진 느낌에 단절된 느낌. 그 관리사무소에 있는 할망구도 그래. 얘들이 뭐라 그러냐면 작년에 계속 내가 밤에 잠 못 자게 왜 우포 올리고 징을 쳐, 징 찌그러진 쇠 치는 소리가 난다고 그랬잖아. 칭칭 이렇게. 이거 가설이야, 가설. 아빠를 여기 1층에 잡아놨었다는 거야, 우리 아빠를. 어? 그래서 밤 되면 이게 칭칭 소리 난 거야? 그러니까 이게 1층, 3층이 엄청 이상하게 되어 있대. 보통 사람들 그거 보면 놀래서 도망간대. 이런 집 구조가 아니래. 1층, 3층 나머지 다른 호실은 엄청 이상하대. 이거 팩트야? 막상 1층, 3층 들어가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본 사람들 기절한대. 그러니까 결론은 1층에 사람이 잡혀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밤 되면 칭칭 그 소리 난 이유가 살려달라고 구조 요청한 거야? 아니 뭐 밤낮을 바꿔버린 거야, 사람을? 어? 밤낮을 바꾼 거냐고. 밤에 못 자게 한 거냐고. 팔다리 같은 거 묶어서 칭 소리 붙어놓으면 움직이면 칭칭 소리 나잖아. 그렇게 해서 밤에 못 자게 한 거야? 그래서 사람을 밤낮을 바꿔버린 거야? 그 다음에 풍물놀이 팀이 여기를 계속 휘감고 돌았어. 그때 이 건물 자체 바람이 엄청 세게 휘불었어. 그 풍물놀이가 그러더니 저기 사직 저 큰 대순진리회 쪽 동네로 옮겨갔어. 풍물놀이. 그 징소리도 이제 안 나. 칭칭 소리 나던 1층도 소리가 안 나. 그게 아빠였다는 거야, 지금? 여기 있는 관리사무소에 있는 아저씨도 누군가의 아빠라는 거잖아, 지금. 어디선가 사라진 아빠. 그러니까 내가 대순진리회가 어떻게 사람을 유인해가지고 이렇게 병원까지 유인하는 것까지 알려줬지, 좀 전에. 그래도 그 사람이 약간 신체나 뇌, 정신이나 뭐가 살짝 이상해진 상태로 대순진리회가 운영하는 마을의 아파트 단지 같은 데서 관리사무소 아저씨로 일을 하고 있다는 거야?
우리 아빠도 지금 그렇게 있다는 거야? 병원이 아니라? 내가 가끔씩 느끼는 존재인데 아빠야. 아빠인데 아빠도 저거 봐, 테레비를 보고 있어. 내가 보는 거랑 똑같이 보고 있었을 때가 있었어. 내가 느끼잖아, 감정 상태를. 그리고 낮보다는 주로 밤에 많이 느낀단 말이야. 얼굴이나 어디가 흉측해져서 밤에 일하게 하는 거야, 지금? 아파트 수리 같은 거 시켜, 우리 아빠한테? 여기 관리사무소에 있는 아저씨도 김은주 남편이라고 거짓말 하잖아. 나 지금 생각나서 사직지구대 경찰 옷이 가짜야. 그치? 가짜였어, 문 딸 때. 옷도 다 주워다가 가짜로 입고 쇼한 거야. 걔가 홍세훈이야. 그럼 키 작은 애는 누구야? 관리사무소, 여기 있는 관리사무소 아저씨도 누군가의 아버지라는 거잖아. 병원에서 이렇게 납치되고 인간실험 돼가지고 사람이 세뇌된 거지. 극도로 무서우니까 세뇌가 돼서 오고 가도 못하는 거야. 병원에서 끔찍한 걸 보여줬겠지. 너 도망가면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여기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는 거야, 저 아저씨들. 그럼 지금 우리 아빠도 어느 마을이나 어느 아파트 단지에서 저런 아저씨들처럼 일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지금 왜 찍냐고? 이 지금 내가 말한 게 사실이라면 전국의 관리사무소에서 일하고 있는 납치된 남자들, 납치된 여자들 쓸데없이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말 잘 듣는 척 하면서 자기 목숨 지키면서 가만히 살고 있어. 나라가 바뀔 거야. 괜히 어설프게 도망가려다가 잡혀서 팔다리 없어지고 불구되지 마. 모든 가정은 각각 자기 자리에서 다 열심히 지키고 있어. 알았어? 아니 얘들이 자꾸 그러잖아. 관리사무소 아저씨도 있대, 우리 아빠. 우리 아빠 차 그러면 어디 갖다 놨어? 아빠 있는데 있을 수도 있대는데 얘들이? 아빠가 갖고 있을 수도 있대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얘들이 요새는 거짓말 안 한단 말이야. 배달도 시킬라 그러면 시키지 말라 그래. 저기 편의점에서 홍세훈 일한대. 그리고 거기도 우리가 다 배달해서 갖다 줘서 망가진 거 올 거래. 그리고 저기 위에는 위에 사직동 사이비가 내려올 거래.
그리고 저기 편의점 어디도 자기 일하고 왔었대. <laughs> 가시키 뭐시 그 도시락도 가짜 갖다 준대. 밥을 바꿔온대 밥. 도시락 밥을 바꿔오고 이거 봉지 얇게 씌우는 거 담배처럼 얇게 씌우는 거 그거 기계도 다 있대. 편의점 도시락 밥을 바꿔온대. 그래서 내가 지금 계속 구경하고 아무것도 못 사 먹는 거야. 사 먹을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그거 사오면 이물질이 섞여 있을까 봐 못 먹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안 먹는 거야. 그리고 보다시피 체격이 좋잖아. 살도 빼긴 빼야 되고. 그럼 만약에 이거 아빠 심혁두 씨, 심혁두 씨, 어? 용유도 덕교리에서 태어난 심혁두 씨, 어? 심유림 아빠 심혁두 씨, 강원대 로스쿨 보내 심혁두 씨, 올해 69이지. 56년생 원숭이띠, 올해 69. 어? 저기 과일가게 아저씨 하는 심혁두 씨. 아빠, 만약에 아빠 이거 지금 정말로 보고 있으면, 아니 아빠 말고도 전국에 이거 보고 있는 잡혀있는 아저씨 아줌마 사람들, 거기서 자기 건강 챙기면서 바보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그냥 하라는 일 하면서 가만히 있어. 어설프게 도망가다 잡혀서 병원 가서 팔다리 잘리지 마. 알았어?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그게 제일 지금 안전해. 나라가 미쳤어. 꼭 구하러 갈 테니까 거기 가만히 있어. 알았어? 괜히 도망가고 그러다가 잡혀서 없어지지 말고 가만히 있어. 시키는 거 하고서 바보인 것처럼 가만히 있으라고. 알았어? 얘네 되게 잔인한 애들이잖아. 꼭 찾아낼 테니까 거기 가만히 있어. 내가 꼭 찾아낼 테니까. 알았지? 그 여기 관리사무소에 있는 아저씨도 어디선가 납치돼서 여기 갖다 둔 거야? 저 아저씨 일하는 아저씨들도? 여기 대순진리에서 사람 괴롭히려고 세놓는 거고 이 아파트 단지 자체가 사이비 단지잖아. 요 마을 자체가. 그럼 대순진리회가 있는 동네 전부가 사이비라는 거야. 대한민국 전부가 지금. 거기서 저런 식으로 일하는 아저씨들이 어디선가 다른 지역에서 잡혀와서 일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야. 어딘가 정신이 뭔가 이런 게 정신을 잃었거나 뭔가 잃어버리고. 이거 지금 내 말이 맞아?
여기 젊은 애들도 뇌 없는 사람들처럼 저렇게 복종하고 움직이는 이유가 그거잖아. 병원 잡혀가서 자기들도 그렇게 병신될까봐. 이거 이제 9분이라도 또 끊어야 돼. 그냥 거기서 바보인 것처럼 건강 챙기고 가만히 있어. 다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꼭 찾아낼 거니까. 알았지? 아빠.